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입니다. 지난 3월 8일은 세계 여성의 날이었는데요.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여성에 대한 차별은 여기저기 남아 있습니다. 이 차별에 저항하고 성평등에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여성의 날 행사가 열렸는데요. 정유림 기자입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 보라색 띠를 두른 사람들이 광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지난 3월 8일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제31회 한국여성대회가 열린 것입니다. 이날은 여성단체와 시민들이 모여 거리 행진을 펼치고 행사장 곳곳마다 전시공간을 운영하며 가정폭력은 물론 출산 후 경력단절, 비정규직 문제 등을 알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지난해 동안 성적 지위 향상에 힘쓴 개인과 단체 등을 일컫는 성평등 디딤돌과 이와 반대 사례인 걸림돌이 발표됐습니다. 특히 성평등 걸림돌에는 비정규직 문제가 주를 이뤘는데 정규직을 빌미로 임직원이 여성 노동자를 성추행하고 정규직 전환 3일을 앞두고 계약 해지 통보, 여성 노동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게 한 것에 대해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고 있는 중소기업 중앙회 등이 꼽혔습니다. 한편 올해 여성운동상 수상단체로는 가사노동자의 권리 보장을 위해 힘써온 전국 가정관리사협회가 선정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식모, 파출부, 가정부, 가사도우미로 불리면서 직업적으로 일을 했지만 노동자를 인정받지 못하고 사회적으로 천대받고 있었던 이 가사노동자들이 당사자들이 2004년도에 조직을 해서 10년 동안 무슨 활동을 했냐면 가장 중요한 게 가정부가 아니라 가정관리사입니다 라고 당당한 직업인으로 세상에 나왔습니다. 나와서.
올해로 107회째를 맞는 세계 여성의 날. 우리 사회 속 여성의 위치와 성평등을 위해 남아있는 과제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복지TV뉴스 정유림입니다.
실손 의료보험. 이제는 국민 절반이 들었을 정도로 보편화됐지만 병원 다녀오면 일일이 영수증 챙겨서 청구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죠. 앞으로는 이런 불편이 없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병원 진료를 받으면 보험금이 자동으로 산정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박정인 기자입니다.
지금 실손보험에서 가입자들은 병원을 이용하면 병원이 산정한 진료비를 우선 그대로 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의료비 영수증을 일일이 챙겨 보험사에 청구하고 심사를 거친 뒤 보험금을 받게 됩니다. 이르면 내년부터는 이런 번거로움이 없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환자 대신 병원이 보험회사에 실손보험금을 청구하는 방안이 추진되기 때문입니다. 금융당국 관계자는 국민건강보험 체계와 같이 환자 진료비 중 비급여 항목에 대해 병원이 환자가 실손보험을 가입한 보험회사에 보험금을 청구하는 방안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손보험의 보험금 지급 체계를 국민건강보험과 유사한 체제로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실손보험금을 병원이 보험사에 직접 청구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험금을 받을 수 있으면서도 청구하지 못하거나 빠뜨리는 일을 없앨 수 있습니다. 보험연구원이 성인 1,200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를 보면 10,000원 이하 외래진료비에 대한 미청구 건수 비율이 절반이 넘었습니다. 병원이 보험사에 지급을 청구하는 과정에서 과잉 진료 여부도 지금보다 더 철저하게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고가의 선택진료로 수익을 내려는 병원 입장에서는 진료비 심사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난색을 표하고 있어 추진 과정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복지TV뉴스 박정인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영유아 가구의 양육비 부담을 줄여주고자 어린이집을 이용하는 아동의 부모에게 지원하는 영유아 보육료 지원금을 3% 올렸습니다. 이번 지원금 인상은 지난 4년 동안 동결된 이후 처음 오른 것으로 이에 따라 부모 지원 보육료는 만 0세 아동은 39만 4천 원에서 40만 6천 원으로, 만 1세 아동은 34만 7천 원에서 35만 7천 원으로, 만 2세 아동은 28만 6천 원에서 29만 5천 원으로 각각 올랐습니다. 또 민간과 가정 어린이집에 지원하는 기본 보육료도 보육 서비스의 질적 수준을 높이기 위해 3% 올렸다고 밝혔습니다. 빈곤 아동의 3명 중 2명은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 속하지 않아 65만 명의 빈곤 아동이 정부 지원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사각지대에 놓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보고서에 따르면 0세에서 18세 사이 아동이 있는 4,007개 가구 중 소득이 중위소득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대 빈곤 가구가 약 11%로 나타났고 이를 아동수로 환산하면 빈곤 아동은 102만 7,800여 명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 36%가량인 37만 6천 명만 기초생활보장, 차상위 지원을 받고 나머지 63%가량인 65만 명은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며 연구원 관계자는 정부 지원금 수급 기준에 대한 점검과 빈곤 아동에 대한 지원 방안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서울 시내 교통사고 사망자의 절반 이상이 무단횡단 때문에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는 지난해 12월과 1월 두 달간 사망자가 발생한 교통사고는 61건으로 이중 사망자는 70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사망자 가운데 70%인 49명은 보행 중 사고였으며 무단횡단으로 인한 사망자는 36명으로 51%였고 이 중 60대 이상은 23명이었습니다. 시는 분석 결과를 토대로 경찰청과 대대적인 무단횡단 단속을 벌이기로 했으며 무단횡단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 지점에 울타리 등 예방시설을 설치하고 보행자의 주의를 끌어 안전의식을 환기시키는 노면 도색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 문제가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죠. 우리의 올바른 역사를 알 수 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주제로 한 전시회를 김소연 기자가 소개합니다.
일본군 위안부로 강제 연행된 소녀의 표정은 금방이라도 울 것 같습니다. 김순덕 할머니의 못다 핀 꽃입니다. 일본군에 끌려가는 소녀. 어린 나이에 조국을 잃고 고향을 바라보는 배춘희 할머니의 고향 생각. 모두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가 미술치료 과정에서 직접 그린 그림입니다.
꽃다운 열 몇 살 나이에 그런 일을 당했다는 게 진짜 같은 국민으로서 진짜 가슴이 많이 아프네요.
광복 70주년 제93회 3.1절을 맞아 일본군 위안부 관련 특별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그린 그림뿐만 아니라 당시의 증언과 사진이 함께 전시됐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 병사들의 상대로 성노예 생활을 강요당한 여성을 일컫는 일본군 위안부. 238명의 일본군 위안부 지원 대상 중 생존자는 53명. 평균 연령은 88세입니다. 하지만 아직 일본 정부의 공식적인 사과와 보상이 없는 상황. 그들을 잊지 않고 할머니들의 명예회복을 위한 만화나 시도 함께 전시됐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잊을 수 없는, 잊혀지면 안 되는 그 가슴 아픈 우리 역사입니다. 왜곡된 역사를 바로잡고 올바른 역사 인식을 갖도록 이번 전시가 마련되었습니다.
수원 광교에서 열리는 이번 전시는 3월과 4월 두 달간 진행되고 이후 7월에는 수원 화성박물관, 8월은 수원박물관에서 순회 전시될 예정입니다. 복지TV뉴스 김소연입니다.
유치원과 학교에 자녀를 입학시킨 학부모님들, 우리 아이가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할지 걱정이 앞서실 텐데요. 이때 부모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정유림 기자입니다.
개학 첫 주를 맞은 초등학교. 가방을 맨 학생들이 엄마 아빠 손을 잡고 하나둘 교문으로 들어옵니다. 아이들은 새 학기에 마냥 신이 났지만 처음으로 곁을 떠나보내야 하는 어머니 마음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가정에서 이제 생활을 이제 하다가 이제 낯선 곳에 오니까 낯선 사람하고 뭐 대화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또 그 환경에 적응을 해야 되니까.
해결의 열쇠는 아이와 부모 간 소통 방식에 있다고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걱정되는 마음에 충고를 해주기보단 자녀의 말에 귀 기울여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칭찬과 격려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선생님의 좋은 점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며 아이와 선생님 간의 신뢰관계를 형성시켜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집에서 부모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생님에 대해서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 우리 선생님 정말 최고다. 정말 잘 가르쳐 주실 것이다 하는 것이 아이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중요하고요.
보다 다양한 준비 방법을 찾으려면 경기도 온라인 교육 사이트를 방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린이집부터 유치원, 초등학생까지 신입생 자녀를 둔 학부모를 대상으로 자녀의 적응을 위한 가정에서의 다양한 실천 방법을 제공합니다.
있습니다. 이 능력은 시간이 키워주는 것이므로.
학생으로서 본격적인 첫 발을 내디딘 아이들. 가장 민감할 수 있는 시기인 만큼 가정에서의 각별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복지TV뉴스 정유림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지적장애가 있는 형을 돌보던 동생이 어머니까지 파킨슨병에 걸리자 형을 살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지난 8일 새벽 5시쯤 서울 당산동의 한 아파트에서 41세 박모 씨가 형을 흉기로 살해한 뒤 투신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박 씨의 어머니는 작은 아들이 큰 아들을 극진히 돌봐왔지만 자신까지 파킨슨병에 걸리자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 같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시 장애인 일자리 통합지원센터가 장애인 택시기사 양성과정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과정에 참여하게 되면 택시 운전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모든 비용과 취업 후 장애인 및 고용사업체 대상 연수비를 지원합니다. 대상은 서울시 거주 등록장애인 중 만 21세 이상의 운전면허 2종 보통 이상 소지자로서 실운전 경력이 1년 이상의 중상사고 경력이 없어야 합니다. 서울시가 오는 4월 중증장애인 인턴제 운영을 앞두고 13일까지 인턴 후보자를 모집합니다. 인턴 대상자는 서울시에 등록된 만 18세 이상 중증장애인으로 서울시 장애인복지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지원하고자 하는 센터 홈페이지에서 양식을 내려받아 직접 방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충남 천안시는 전동 스쿠터와 전동 휠체어 등의 고장으로 인한 장애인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수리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은 천안시 거주 장애인으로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은 연간 30만 원, 일반 소득 장애인은 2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읍면동 주민센터에 하시면 됩니다. 보건복지부가 소아 야간 진료 활성화를 위해 공모하는 야간 및 휴일 진료기관인 달빛 어린이병원에 경남도의 2개 병원을 선정했습니다. 야간 휴일 진료기관은 소아 환자가 응급실이 아닌 외래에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으로 김해중앙병원과 양산 웅상중앙병원이 평일과 토요일, 휴일에 24시까지 진료하게 됩니다.
한 주간의 사회복지 행사를 한눈에 알려드리는 시간 복지 게시판입니다. 보라매 청소년 수련관 생명사랑센터에서 인형극 자원봉사단 돌다리 1기를 모집합니다. 돌다리는 인형을 통해 생명사랑을 연결해주는 다리라는 뜻으로 직접 인형극 무대를 기획하고 준비해 초등학교에 직접 방문해 공연을 진행하는 생명존중 인형극 자원봉사 동아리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보라매 청소년 수련관 생명사랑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충청남도에서는 여성장애인의 사회참여 기회 확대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여성장애인 교육지원사업 수행기관을 공개 모집합니다. 여성장애인 교육지원사업은 기초학습교육, 인문교육, 사회체험교육, 보건가족교육 등으로 사업기간은 다음 달부터 12월까지며 선정기관과 단체에는 강사비와 교재비 등이 지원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충청남도 장애인복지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복지 게시판이었습니다.
이야기가 있는 시간, 오늘의 영상 함께 보시죠.
누군가에겐 쉬운 일상생활이 다른 누군가에겐 너무나도 어려운 일일 수 있죠. 누군가를 위한 작은 아이디어. 이 작은 아이디어가 모두의 생활을 편리하게 그리고 모두를 행복하게 합니다.
장애인만을 위한 특별한 디자인의 책장이 아닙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디어 책장은 우리 모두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장애를 바라보는 생각의 전환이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듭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